그래서 지금까지 여러분들한테 step polymerization에 있어서의 kinetics를 설명하고 분자량은 어떻게 변하고 그 다음에 분자량 분포, 그 다음에 이제 linear polymer, 그 다음에 cross-linking polymer, 이런 것들에 대한 그런 그 화학 얘기를 이렇게 계속 해왔습니다. 그 다음에 이 시간부터는 이제 다양한 step polymer들, 즉 step polymerization 방법에 의해서 얻어지는 그런 고분자들을 조금 이제 상세히 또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겠습니다. 일단은 그 step polymer 같은 경우는 보통은 대부분이 이제 bulk 중합 방법에 의해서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경우에 따라서 솔루션 중합에 의해서 또 이제 만들어집니다. 계속 반복되는 내용인데 bulk 중합이라는 거는 또는 이제 melt polymerization이라고 얘기를 하고요. 한국말로는 보통 이제 괴상중합이란 말도 씁니다. 그래서 이제 bulk 중합이란 거는 solvent를 사용하지 않고요. Only monomer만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반응을 활성화시키기 위한 이제 catalyst가 이제 사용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이제 step polymerization을 만드는 기본적으로 이제 사용되는 공법이 바로 bulk polymerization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chain polymerization 같은 경우에서는 좀 이제 제한적으로 사용돼요. 나중에도 얘기하겠지만은 chain polymerization 같은 경우는요, 아주 큰 발열 반응입니다. 그래서 발열 반응이기 때문에 bulk 중합을 하게 되면은 그 열이 잘 안 빠져나가는 그런 단점이 있기 때문에 가끔은 이제 폭발도 가능해요. 그래서 chain polymerization 같은 경우에서는 제한적으로 bulk 중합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솔루션 그 polymerization이란 거는 inert한 solvent에서 single phase를 형성시켜서 반응하는 경우고요. 폴리에스터를 예를 들면은 bulk 중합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부산물인 by-product가 물인데 같은 폴리에스터를 만들더라도 solution polymerization 같은 경우에서는 by-product가 염이 나옵니다. Salt가. 그래서 이제 좀 약간 방식이 조금 다르고요. Solution polymerization 같은 경우에서는 보통은 이제 그 solvent를 사용해서 반응을 하기 때문에 bulk 반응에 비해서는 열의 방출이 쉬워서 조금 그 반응의 위험도가 좀 줄어들 수가 있고요. 그 대신에 이제 단점도 solvent를 사용하고 이제 solvent를 반드시 회수를 해야 되는, 어떻게 보면 좀 단가가 조금 더 비싸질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그 solution polymerization 같은 경우에는 약간 좀 cost가 좀 비싼 그런 단점도 있고요. 특히 이제 폴리에스터를 예를 들면은 bulk 반응 같은 경우에서는 carboxylic acid를 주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솔루션 반응 같은 경우에는 주로 acid chloride를 사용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조금 이제 다르게 놓고 비교하고 있습니다.
스텝 폴리머도 어떻게 보면 이제 꽤 종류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이제 요 고분자화학 이 시간에서는 좀 이제 제한적으로 한 뭐 7, 8개 정도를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는 걸로 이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뭐 대표적으로 지금 뭐 어차피 폴리에스터를 갖고 그동안에 이제 step polymerization에서의 kinetics와 분자량 분포에 대한 내용을 쭉 해왔기 때문에 폴리에스터에 대한 내용을 조금 더 소개를 해 드릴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스텝 폴리머의 대표적인 polyamide, 브랜드 이름으로 나일론, 요것도 여러분들한테 좀 얘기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3대 thermoset이 있습니다. 즉 열경화성 수지의 그 세 가지가 대표적인 거가 있는데 반드시 알아야 할 거가 바로 페놀 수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레아 수지가 있고 멜라민 수지라고 하는 3대 그 열경화성 고분자가 있습니다. 요런 것은 이제 공통점이 페놀이건 우레아건 멜라민이건 알데하이드, 즉 포름알데하이드하고 step polymerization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알데하이드 유도체, 그게 이제 페놀 수지, 유레아 수지, 멜라민 수지. 요거에 대한 내용도 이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엔지니어링 플라스틱에 해당되는 폴리카보네이트, 우리가 PC라고 하죠. PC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바인더라든지, 그 다음에 접착제, 그 다음에 이제 복합재료에서 반드시 필요한 그런 수지, 아주 대표적이죠. 에폭시 수지에 대해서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urethane, 또는 이제 한국말로 하면 우레탄, 또는 이제 폴리우레탄 해갖고 PU라고 하는 거고요. 요거는 여러분들 스판덱스라고 들어보셨죠? 그거는 스판덱스는 브랜드 이름이고요. 보통 여러분들 그 젊은 학생들 좋아하는 뭐 쫄티라든지, 그 다음에 스판덱스 스타킹, 약간 그 탄성을 갖고 있는 그런 그 고분자, 그런 그 탄성을 갖고 있는 폴리우레탄 수지로 만든 그런 이제 의류를 보통 이제 스판덱스라고 많이 얘기하죠. 뭐 약자로 스판이다, 뭐 이렇게. 그런 폴리우레탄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실리콘이라고 하는 좀 무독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elastomer 성질이 좋은 아주 부드러운 고분자. 어떻게 보면 이제 러버도 보면은 여러분들 부타디엔 고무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고무가 있는데 천연 고무도 있고요. 아주 부드러운 고무가 뭐냐? 그러면 보통 이제 실리콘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리콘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하고, 그 다음에 최근 이제 폴더블 스마트폰에 이제 사용되고 있는 폴리이미드 그런 고분자가 있는데 폴리이미드에 대한 내용도 여러분들한테 간단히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지금 폴리에스터에 대한 내용인데요. 요거 이제 여러분하고 조금 이제 조금 깊게 얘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폴리에스터도 상당히 말하고 싶은 내용은 상당히 많은데 시간 관계상 사실은 여기 강의 시간에서는 이제 많이 못 다루고요. 그 대신 여러분 제가 활동하고 있는 유튜브에 보면은 폴리에스터에 대한 동영상을 한 4개인가 5개 정도를 제가 좀 깊게 이렇게 다뤄놨어요. 그래서 여러분들 폴리에스터에 관심 있는 분들은 유튜브 그 영상을 한번 찾아보면은 다른 정보가 이제 제가 집어넣은 거가 있는데 그걸 참조하고요. 여기 수업 시간 내에서는 이제 조금 국한돼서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알려줘야 할 폴리에스터 내용을 소개하는 걸로 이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나일론을 만든 사람이 캐로더스거든요. 근데 이제 나일론뿐만 아니라 캐로더스라는 분이 1927년도에서 한 37년, 한 10년에 걸쳐서 요 폴리에스터에 대해서도 아주 많은 이론을 정립하시고 그리고 이제 돌아가셨죠. 그래서 이제 캐로더스도 나일론에서도 중요하지만은 역시 폴리에스터에서도 아주 중요한 contribution 하신 분입니다. 그거에 대한 내용이고요. 폴리에스터도 종류가 수십 가지입니다. 수십 가지인데 그래도 여러분들 고분자 화학 배우는 학생들은 딱 두 가지. 일단 PET하고 PBT를 아셔야 됩니다. 일단은 그 원료부터 소개를 하면요. PET는 바로 뭘 만드냐면요. PET는 요게 COH가 있는데 벤젠 구조에 이제 이렇게 dicarboxylic acid가 para 위치에 있는 이런 재료가 있습니다. 요거를 우리들은 terephthalic acid라고 그러고요. 요거는 바로 TPA라고 합니다. 요걸 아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더 알아야 되는데 벤젠 구조에 COOCH3, 요게 요런 물질이 있습니다. 요거는 DMT라고 하는데요. Dimethyl terephthalate라고 하는 겁니다. 요거는 바로 TPA에 있는 carboxylic acid를 요거를 메탄올하고 반응을 시켜서 methyl ester로 만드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화학군은 PET 만들 때 대부분은 이제 TPA 공법을 사용하고 있지만 그래도 DMT도 부분적으로 사용하기 때문에 반드시 PET의 원료는 TPA와 DMT다. 이렇게 이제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집어넣으시고요. 요거는 이제 계속된 내용이지만은 A2 타입의 이제 모노머에 해당되는 겁니다. 한편 이제 PET 만들 때는 B2 타입의 모노머도 필요하겠죠. 즉 diol이 필요하죠. Diol이 필요한데 그때 많이 사용된 거가 functionality가 두 개인 ethylene glycol. 요거는 이제 ethylene glycol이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OH가 두 개 있죠. 약자로는 EH입니다.
그래서 PET라는 거는 바로 TPA와 에틸렌 glycol을 갖고 만들었고요. 그래서 이제 PET의 이제 full name은 polyethylene terephthalate, 끝에 ate가 붙었다는 의미는 약간 접미사와 같이 아, 요거는 에스터구나. 그걸 보통 얘기하는데, 그래서 PET를 반드시 알아야겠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그 스텝 폴리머의 대표적이라 그러면 보통 다 이제 PET를 얘기합니다. 근데 요 PET 갖고 여러분들 우리가 입는 섬유도 만들고요. 그 PET 폴리에스테르 섬유할 때는 PET란 말을 빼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폴리에스테르 섬유인데 폴리에스터 섬유는 대부분이 다 PET입니다. 근데 이제 PET는 물성이 좋아갖고요. 섬유도 이제 잘 만들어지고요. 그 다음에 bottle, 병도 잘 만듭니다. 그래서 PET 갖고 병을 만들었다 그래갖고 보통은 이제 페트병하고 일반인들은 보통 페트의 의미도 잘 모르는 상황에서 뭔가 하여튼 그거를 생수병 같은 그런 재료들을 우리들은 페트병이라고 부르는데, 사실은 요 페트라는 의미는 바로 요 PET를 의미하고 요 PET는 또 요렇게 TPA와 에틸렌 글라이콜을 의미하기 때문에 아주 깊은 의미가 있는 말입니다. 그래서 페트란 거는 일반인들은 그냥 뭐 신경 쓰지 않고 사용하지만은 고분자 화학을 전공한 사람은 아, 페트, PET의 의미는 아주 바로 step polymerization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아주 어떻게 보면 학문적으로 중요한 의미가 있는 거기 때문에 꼭 그런 것들을 좀 머릿속에 집어넣으세요. 한편 또 폴리에스터를 얘기할 때 보면 PET만 알고 있으면 좀 창피해요. 하나 더 알고 있어야 돼요. PBT도 알고 있어야 돼요. PBT는 바로 뭐냐면요. Terephthalic acid라든지 DMT, 요런 A2 타입의 diacid는 똑같이 사용되고 있고요. 여기에 B는 바로 뭐냐면은 B가 바로 butylene glycol을 의미합니다. 즉 카본이 4개인 diol, 요게 바로 butylene glycol 또는 우리들은 butanediol, 요렇게도 얘기합니다. 그래서 PET 같은 경우에서는 diol로 에틸렌 glycol을 사용했는데요. PBT 같은 경우에서는 diol로 butanediol을 사용합니다. 그렇게 해서 만들어진 고분자를 우리들은 PBT라고 하는 폴리에스터가 되겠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적어도 이제 폴리에스터 하면 PET하고 PBT는 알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PET하고 PBT는 둘 다 이제 thermoplastic이고요. PET하고 PBT는 결정성 고분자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결정성 고분자라는 거는 이제 melting point가 있다는 소리죠. 그래서 PET는 보통 이제 melting point가 한 240에서 270도씨가 되고요. PBT는 이제 melting point가 170도씨가 되고요.
일단은 PET나 PBT는 일단은 engineering plastic 여기에 해당되고요. 결정성이 우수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PET나 PBT, 특히 폴리에스터 같은 경우에서는 biaxial drawing, 이축 영신에 의해서 아주 좋은 필름을 또 형성할 수가 있습니다. 그 얘기고요. 그 다음에 이제 폴리에스테르로 만들어진 제품은 high tensile, 땡겨도 이제 끊어지는 강도가 아주 높고요. 그 다음에 tear strength, 이렇게 찢을 때도 역시 아주 많은 힘이 들어서 아주 좋은 예를 들어서 재료가 바로 폴리에스터가 되겠습니다. 일단은 폴리에스테르 같은 경우에서는 좋은 필름을 형성하기 때문에 과거에는 magnetic recording tape에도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그 페트병과 같은 생수병과 같은 carbonated 된 drink, 즉 뭐냐면 탄산음료가 들어가 있는 그런 carbonated 된 drink에도 사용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섬유에도 사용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타이어 cord, 자동차에서 보강재료도 사용되고 있는 거가 바로 폴리에스터입니다. 요 내용을 좀 실었고요. 요거는 여러분들 그 현업에서 PET를 만드는 flow chart에 대한 내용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이거 한번 보세요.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 그 carboxylic acid를 갖고 알코올과 반응을 해서 여러분들 RCOO R prime, 즉 에스터가 되는 걸 보여주고 있죠. 여러분들 이렇게도 에스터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요쪽을 예를 들어서 COO R double prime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요거를 R prime OH로 하고, 그 다음에 요게 바로 RCOO 그 다음에 R prime으로 이렇게도 에스터를 만들 수가 있어요. 저 요거는 뭐냐면은 에스터 number 1이 또 다른 에스터 number 2로 바뀐 거. 즉 에스터가 또 다른 에스터로 바뀌어서도 우리가 또 이렇게 에스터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carboxylic acid가 알코올과 반응해서 물이 빠져나오면서 화학 반응이 진행되는 거고요. 요거는 지금 이 화학식에 의하면은 R double prime의 알코올이 빠져나오면서 에스터가 형성되는 거예요. 그래서 요거는 각각 유기화학적으로도 그 명명법이 좀 달라요. 요거 같은 경우에는 carboxylic acid와 알코올이 만나서 물 빠져나오면서 에스터가 되는 경우는 요거는 우리가 esterification이라고 명명을 하는 겁니다.
한편 요거는 이미 에스터가 형성됐는데 또 다른 에스터로 변환시킨 거. 요거는 바로 에스터가 또 다른 에스터로 변환된다. 이게 바로 trans. 그래서 요거는 이제 trans esterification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폴리에스터를 만들 때는 esterification 전략이냐 아니면은 trans esterification 전략이냐, 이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 겁니다. 그래서 폴리에스터 PET를 만들더라도요. PET를 만들더라도 esterification 전략으로 만들 때는 물질을 TPA를 선정을 해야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trans esterification으로 이제 폴리에스터를 만들 때는 우리가 DMT를, dimethyl terephthalate. 조금 전에 그 TPA의 양 끝이 메탄올로 에스터화되어 있는 그 DMT, dimethyl terephthalate를 사용해야지 이제 그게 바로 trans esterification 전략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현업에서 사용되고 있는 PET를 만드는 어떤 flow chart를 보여주고 있는데, 요거는 바로 이제 DMT를 사용한 거죠. 다시 한번 이제 구조를 그리면은 DMT는 이제 요렇게 그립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 한번 여러분들한테 소개하면요. DMT를 일단은 그 원료 투입구에 이제 투입을 하고 melter를 통해서 녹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서는 이제 요거는 어떻게 보면 diacid A2에 해당되는 걸 얘기하고 있는 거죠. 한편 요쪽에서는 지금 에칠렌 글라이콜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요거는 지금 B2 타입의 모노머가 일로 들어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요거는 현업에서는 보통 이제 antimony trioxide, SB2O3. 요게 보통 이제 현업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폴리에스테르를 만들 때 쓰이는 이제 무기계 이제 촉매가 되는 거고요. 요걸 좀 이렇게 씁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쪽에서는 지금 요 DMT 대비 1대 2.4 정도의 에칠렌 글라이콜을 썼다고 그러네요. 지금 이게 어떻게 되냐면요. 요 DMT가 여기 있고요. DMT가 여기 있네요. DMT가 있고 이제 한 2당량의 이제 에칠렌 글라이콜을 사용했다는 의미고요. 요거하고 요거하고 이제 반응을 하게 되면 2당량을 썼기 때문에 요거보다 지금 요쪽에 요렇게 되고요. 요쪽에 이제 에칠렌 글라이콜이 붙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요거는 여러분들 지금 이게 어떤 상황이냐 하면요. 만일 남학생, 그 다음에 여학생을 이제 손잡기 게임을 하는데, 요 상황은 지금 어떻게 지금 얘기하냐면은, 원래는 그동안에 설명했을 때는 남녀 손잡아 이렇게 진행을 시킨 거였는데, 실질적으로 현업에서 폴리에스터를 만들 때는 일단은 A2, B2 전략을 어떻게 구사하냐면은 일단은 여학생을 중심으로 남학생을 양 옆에 배치시키는 그런 올리고머를 먼저 만들어 놓습니다. 이게 지금 그런 의미예요. 요게 어떻게 보면 가운데는 TPA가 있고요. 가운데는 TPA 구조 또는 뭐 DMT 구조가 있고 양 말단에 이제 EG가 붙여져 있는 이런 상황으로 보통 현업에서는 중합을 시키는 겁니다. 그런 과정들을 이제 현업에서는 이제 esterification이라 그래요. 또는 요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DMT를 사용했기 때문에 transesterification 또는 이제 또 다른 표현으로 ester interchange, 에스터가 또 다른 이제 에스터로 바뀌는 interchange다. 그런 이제 반응기라고 여기서는 이제 명명을 했네요. 요 반응 조건 현업에서 쓰이는 건데 한번 저거 좀 한번 좀 더 풀어가 보죠. 온도는 197도입니다. 상당히 높은 온도예요. 그 폴리에스터 만들려면 과격한 조건에서 반응을 하는 거고, 이러한 그 esterification 과정을 3시간 동안 합니다. 3시간. 적지 않은 시간이죠. 그 다음에 요거는 지금 다우썸인데요. 다우썸은 여러분들 현업에서는 다우썸을 열매라고 얘기합니다. 열매. 보통 여러분들 우리가 닭을 튀긴다든지 튀김 요리 하려고 그러면 식용유 필요하잖아요. 그게 바로 열매죠. 그래서 이제 현업에서도 이제 반응기를 가열을 해야 되는데, 보통 이제 이와 같이 열매, 액체 상태에서 열을 이제 주는 그런 액체라고 생각하면 되는데, 그 열매를 사용해서 이제 온도 조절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폴리에스터를 만들 때는 1단계 에스터를 만드는 그런 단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2단계가 바로 polycondensation, polycondensation이라고 하는 이런 또 반응 단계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서는 이제 그 에스터 반응은 한 197도에서 이루어지는데, 그 다음에 이제 polycondensation, 축합 반응은 온도가 한 240에서 260도씨로 이제 온도가 조금 더 승온이 되고요. 고분자량을 만들기 위해서. 그 다음에 이제 진공을 좀 걸어줍니다. 11mm Hg 요 정도의 이제 진공을 걸어주고요. 그러면서 요거 같은 경우에서는 지금 과량으로 사용된 에틸렌 글라이콜이 이제 제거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제 by-product가 되는 거죠.
에탄올 그 ester interchange reactor에서는 가끔 이제 요 메탄올이 여기서는 이제 메탄올이 이제 by-product로 빠지면서 esterification이 일어나는 거고요. 여기서 이제 에틸렌 글라이콜이 빠져나가면서 이제 반응이 진행되는 거예요. 그래서 시간이 점점 진행될수록 온도도 조금씩 높여주고요. 그 다음에 진공도 조금 더 고진공으로 이제 걸어주는 거죠. 고진공을, 그러니까 진공을 걸어주는 이유는 바로 by-product인 메탄올이라든지 EG를 제거해주기 위해서. Step polymerization은 항상 by-product가 나옵니다. 그 by-product를 완벽하게 제거를 해줘야지 원하는 물성의 고분자를 얻을 수가 있어요. 이런 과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product인 뭐 폴리에스터 칩을 이렇게 얻는 거죠. 그러니까 이 전체 과정이 한 15시간은 되는 겁니다. 이게 바로. 그럼 여러분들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쪽에 time 또는 이제 conversion 이렇게 표시를 하게 되면은 분자량은 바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그죠? 요게 그 현업에서 사용하고 있는 폴리에스터를 만드는 flow chart니까 여러분들은 한번 이거 보시고요. 여러분들이 요 PET하고 PBT는 뭐냐면은 결과적으로 여러분들 벤젠 구조를 갖고 있는 폴리에스터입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TPA나 DMT는 벤젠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PET하고 PBT는 물성이 왜 이렇게 좋나 그러면은 바로 벤젠 구조를 갖고 있는 diacid를 사용을 했고 그로 인해서 만들어진 그런 폴리에스터이기 때문에 PET하고 PBT는 물성이 좋은 거예요. 그래서 보통은 이제 그 고분자 이런 그 다양한 고분자가 있는데 고분자 구조 내에 이와 같이 벤젠 또는 aromatic 구조가 많이 들어가 있는 물질들은 물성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PET하고 PBT는 벤젠 구조가 들어갔다는 거를 머릿속에 이제 염두에 두시고요.